저는 안양공업고등학교 XR융합응용학과를 다니고 있는 3학년 최진원입니다. 작년 2학년 빅데이터 과목에서 FileMaker를 처음 접했었는데 기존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들이 뭔가 어려운 수학 문제를 푸는 것 같다면은 FileMaker는 뭐 그림을 그리듯이 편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그런 인상이 남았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게 뭔가 수학 푸는 것 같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포기를 했었어요. 근데 작년에 FileMaker를 처음 접하고 데이터베이스를 다시 보니까 되게 쉬웠어요. FileMaker는 다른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보다 적어도 수만 배 이상 편하다. 다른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들에 비해서 엄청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서 내가 만약에 데이터베이스를 처음 접했을 때 입문용으로 추천하고 싶다. 제가 지금 포트폴리오를 뭐 워드나 파워포인트나 구글 드라이브나 그런 형식으로 분산되어 가지고 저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특정 포트폴리오 같은 걸 찾을 때 되게 많은 <laughs> 시간이 걸려가지고 포트폴리오들을 한 곳에다 모아가지고 관리할 수 있는 뭔가 FileMaker의 기능들을 활용해가지고 뭔가 특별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저는 안양공업고등학교 XR 융합응용학과에 재학 중에 있는 게임 개발자가 꿈인 정명훈입니다. 작년 수업에 처음 접했습니다. 처음 접했을 때는 엑셀과 비슷한 느낌이 들었는데 레이아웃과 같은 다양한 기능이 있어가지고 신기했습니다. 동시에 접속이 가능하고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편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레이아웃 기능으로 UI를 꾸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가지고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성적 관리 프로그램에 FileMaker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FileMaker와 활용 범위가 많아서 스터디 카페 같은 걸 운영하게 된다면 출결 관리를 FileMaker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사실 FileMaker라는 게 상당히 생소했어요. 이게 과연 아이들한테 배움으로써 의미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는데요. FileMaker에 대한 설명을 듣고 아이들에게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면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저희 학과 프로그램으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배울 때는 이제 이론 중심으로 어떻게든 배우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간단한 실습밖에 해볼 수 없지만 이렇게 전체적인 시스템을 다 만져보고 또 구축해보고 본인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해보고 이럴 수 있는 기회는 아이들에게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재밌어 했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이들이 시스템을 직접 활용해 볼 수 있다는 측면이고요. 이건 아이들이 서버도 구축을 해보고요. 데이터베이스 설계도 해보고요. 개발도 해보고 이렇게 사용자 화면까지 만들어 보기 때문에 자신만의 시스템을 구축해 볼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FileMaker 시스템을 사용하는 기업들에 저희 아이들이 채용이 된다면 그게 가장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도입하게 됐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라든지 아니면 프로그램 개발이라는 게 실제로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이 FileMaker는 좀 더 쉽게 필요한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 있고 직접 활용해 보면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학생들한테 수업하기가 굉장히 수월했고 학생들도 배우고 난 다음에 의외로 쉽다라는 평가를 많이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취업과 연계된 산학협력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거를 통해서 아이들이 취업도 됐으면 좋겠고요. IT 기술도 되게 많이 다양해요. 그래서 자신의 적성을 찾는 기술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도 아이들이 적성이 발견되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아이들에게 배움의 기회가 제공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기업에서 필요한 순간순간에 대응하면서 빠른 속도로 만드는 게 더 중요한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도 프로그래밍에 대한 좀 어렵다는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처음 단계부터 바로바로 실습을 하고 결과를 바로바로 확인하면서 내가 필요한 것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사실 이 교육에 참여한 학생들 절반 정도는 이 IT 쪽 비전공 학생들이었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실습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비전공 학생이 자기의 전공 분야와 접목을 해서 필요한 프로그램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봤을 때 앞으로의 소프트웨어 개발 교육 과정은 기존과 좀 달라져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이 FileMaker가 갖고 있는 강점, 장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저는 2019년 수원정보과학고등학교에서 정년 퇴임 후에 직업교육정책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현수입니다. 이 프로그램 자체가 4차 산업에 필요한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기업의 성장 가능성과 아이들의 성장 경로를 확인 후에 이 프로그램을 학교와 이렇게 연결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에 대한 역량을 좀 갖추게 하고 기업에는 준비된 우수 인력을 공급하는 그러한 역할이 되었기 때문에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이런 다양한 수업을 통해서 역량을 갖추게 함으로써 산업 수요에 맞는 우수한 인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게 되었고요. 학교에서는 기업과 함께 연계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그러한 역량을 갖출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학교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